안녕하세요. 알뜰퀸연입니다. 오늘은 이제 탐앤탐스에서 아메리카노 증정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번에 스벅도 인상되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탐앤탐스도 아메리카노 이제 300원 정도 인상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일단 가입하러 가볼게요. 가입으로 들어왔고요. 네, 회원가입 눌러주시고 이메일이랑 비밀번호 전체 동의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가입 완료했고요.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벤트 아메리카노 무료 쿠폰이랑 시럽 또는 샷 추가 쿠폰 한 장이 이제 증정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메리카노 네, 한 잔 줍줍했죠? 여기에 또 보시면 이제 선물 2022개 룰렛 이벤트라고 있어요. 네, 이거는 혹시나 탐앤탐스에 잘 가시는 분들, 또 특별히 이제 블랙타이거 라떼를 즐겨 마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게 되면 룰렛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이탐 스마트 오더 또는 등록된 선불 카드를 통해 제조 음료 1종 이상 구매 시 룰렛 참여 기회 1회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룰렛 1회 참여 후 2022년 신메뉴 블랙타이거 라떼 구매 시 추가 1회 제공. 네, 근데 유의사항에 보면 베이커리류, 과자류, 병 음료 등의 제품 무료 음료 쿠폰 사용 등은 이제 제외된다고 하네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아래 유의사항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